쉽고 재미있게 실천하는 제대로 된 건강정보 오늘의 선루션. 오늘은 웰에이징 특집 삼 탄, 건강을 위해 중요한 에너지 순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박사님과 함께 그리고 이승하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따봉, 당신이 최고입니다. 자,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사님께서 최근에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가 한의학과 그리고 에너지 의학에 대한 공통점이 인상이 깊었는데요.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시대가 바뀌었어요. 옛날에 물질 시대에서 에너지의학 시대로 변했는데, 그게 이제 옛날에 고전 물리학에서 이제 양자역학 시대로 변했는데, 그동안에 우리가 보이는 것들이 물질이 전부 이제 이 안에 보니까 안 보이는 원자, 음. 소립자 세계를 보니까 그 안에 보니까 이게 전부 에너지로 되어 있더라. 그러니까 에너지에 의해서 물질이 만들어지고 없어지기 때문에 그 이제 이십일 세기 화두예요. 이십일 세기 이제 그게 기능의학이고 에너지의학인데, 한의학하고 에너지의학은 거의 비슷해요. 한의학하고 에너지가 뭐냐 하니까 한의학도 기, 기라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우리가 맥을 보고 침을 놓고 뜸을 뜨고 한약을 쓰는 건 그 사람의 물질을 잡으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전체 에너지 균형, 어떻게 하면 원기를 올려주고 어떻게 하면 그 심장에 피를 잘 돌리는 영기, 그 다음에 이렇게 막아주는 위기 내지는 이제 이런 것들을 조율한 거기 때문에 한의학하고 에너지학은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랑 에너지랑 이제 같다는 그러니까 이해가 바로 되네요.
같은 말이죠. 예, 예. 예, 예.
이것만 봐도 우리 몸의 에너지 순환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대단할 것 같은데요. 반대로 또 여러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하겠죠.
모든 질병은 기의 불균형, 에너지의 불균형은 인체 자체가 우리가 전기가 흐르고 있거든요. 신경이 이게 다 에너지예요. 음. 신경이라든가 물리적인 흐름이 있고 화학적인 흐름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전기적인 흐름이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뭐 호르몬 분비라든가 이게 다 에너지 흐름이거든요. 에너지가 불균형하게 되면은, 호르몬이 불균형하게 되면 신체 에너지 통로를 막고 기능이 저하돼서 장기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그 다음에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이로 인해서 대체적으로 나타나는 게 제일 먼저 에너지 균형이 깨지게 되면은 첫 번째가 피로를 빨리 느껴요. 아, 늘 피곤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트레스를 이겨내지를 못하기 때문에 늘 예민해가 있어요. 작은 자극에도 예민하고 작은 자극에도 충격을 받는 게가 있고, 그 다음에는 소화가 안 돼요.
음.
뭐 에너지가 불균형하면 소화장애가 크게 보면 세 가지인데, 첫 번째 피로가 안 풀리고, 그 다음에 예민해져가 있고, 세 번째는 소화장애가 생기고, 그게 이제 면역력 저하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오기 때문에 에너지 순환을 돕는 것 중에서 최근에 가장 주목할 수 있는, 즉 인도 같은 데서는 옛날부터 야유르베다가 그래서 에너지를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 다음에 중국에서는 이제 중의학이라고, 그 다음에 이제 서양에서는 그걸 몰랐어요. 에너지 흐름. 이제 히포크라테스 그때 시대는 알았어요, 다.
이제 외우면서 이게 이제 해부학이 중심이 되면서 몰랐는데 근래 주목받고 있는 게 차크라에 대한 자극이 에너지 순환을 촉진시키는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웰에이징, 건강하게 나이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에너지 순환이 잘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지금 말씀해주신 차크라 자극이 조금 생소할 것 같은데 대표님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차크라는 신체 에너지의 중심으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빛 에너지를 말하는데요. 차크라가 원활하게 우리 몸에서 작용을 했을 때 순환도 이루어지고 스트레스도 회복이 되다 보니까 차크라를 통해서 우리가 몸의 에너지를 컨트롤할 수 있고요. 스트레스가 또 완화가 되게 되면 또 몸이 편안해지면서 얼굴도 예뻐지고 그런 기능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명상과 요가의 핵심이 이제 호흡 내지는 차크라를 어떻게 하면 활성화시키는 방법이고, 차크라는 주로 이제 몸 중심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핵심적인 급소가 중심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급소가 이런 인중이라든가, 그 다음에 인영이라든가, 내지는 뭐 이런 흉선, 내지는 중완 이런 데는 급소 자리거든요. 그 에너지를 통해서 인체를 전체를 조율하기 때문에 차크라 자극은 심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미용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아주 중요한 웰에이징의 대표적인 자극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차크라 자극을 통해서 심신을 좀 건강을 다지고 내면이 건강해지고 그럼 또 외면이 건강해지고 그럼 웰에이징이 되는 걸까요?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가능하죠.
그렇군요. 그러면은 차크라 자극을 통해서 어떻게 좀 활력을 줄 수 있을까요, 대표님?
어, 부위별로 위치에 맞는 차크라 색상이 있는데 저도 차크라를 공부하면서 선재광 박사님 책을 보게 됐어요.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또 저희 건강과 스트레스와 연결돼 있다는 걸 책을 보고 공부를 하면서 아, 이게 우리 몸에 맞는 장기에 각 맞는 차크라 작용을 통해서 내가 수면도 잘 취할 수 있고 하면은 또 우리 미용에도 도움이 되겠다 이런 부분을 제가 많이 알려드리면서 지금 우리 박사님의 강의도 지금 많이 듣고 제가 미용인 분들한테 전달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요. 제가 이제 이성아 대표님하고 깜짝 놀란 게 그 척추책을 보고 이렇게 그 찾아온 사람 처음이었고, 그 다음에 차크라라든가 안 보이는 에너지 세계, 즉 그런 그 기의 흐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람은 관심이 없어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보이는 세계만 있는데 아주 특별했고, 그 다음에 금방 그 말씀을 하셨는데 차크라 자체가 인체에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저속노화, 웰에이징 내지는 뭐 뷰티하고 healthy한데 핵심적인 요소가 차크라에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한의학적으로도 굉장히 일체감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가 되면 구체적으로 우리 인체는 뭐냐면은 원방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머리하고 몸하고 수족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머리는 중심은 하나고 몸은 두 개예요. 손발은 세 개거든요. 그러니까 그 원인을 이 차크라에서 조절해서 심신이라든가 전신에, 그게 이제 양방의 자율신경 중추 말초인데 이 차크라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게 이제 좀 더 구체화된 것이 한의학에 이야기하는 경락 경혈 이론인데 너무나 밀접하기 때문에 요거는 나누어서 다음에는 차크라도 한번 이야기하고 경혈, 그 다음에 자율신경하고 어떤 연계되어 있는가, 요걸 한번 다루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어렵기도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거긴 하지만 우리 몸에 너무 중요한 이야기, 에너지 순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에너지 순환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하고 또 저속노화로 건강하게 나이 들어갈 수 있는 선루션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시간 관계상 크게 오늘 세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차크라라든가 기혈의 흐름이 좋고 균형이 있으려면 첫 번째는 척추를 바로 서게 하고 체형을 교정해야 됩니다. 나이가 들면 자꾸 이렇게 굽어져요. 목, 허리, 등, 무릎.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체형은 신체 에너지 흐름을 방해할 수가 있고, 그래서 체형 교정을 통해서 척추와 골반 균형을 바로 잡으면은 신체 에너지 흐름이 원활해지고 신경이라든가 혈액순환이 개선이 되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교정 기구라든가 바른 자세 유지라든가 스트레칭을 통해서 체형을 교정하게 되면 신체 전반의 에너지가 향상 업이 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제일 중요한 게 인간은 항온동물이에요. 일 년 내내 죽을 때까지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 도만 떨어지면은 면역력이 떨어지고 모든 문제가 오니까 체온이 적정 범위에서 유지될 적에 신체의 모든 시스템, 기혈 흐름이 최적의 상태로 작동하기 때문에 체온을 계속 올려주는 습관, 따뜻한 물 먹어주고 햇빛 쐬고 조용히 반신욕하는 습관이 꼭 중요하고요. 그래야 면역이 떨어지지 않고 노화가 늦게 옵니다. 그러면 신진대사도 활발해지면서 따뜻한 에너지를 증진시킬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되는데, 제일 좋은 거는 반신욕, 아니면 족욕, 아니면 온열요법으로 늘 따뜻하게 하는 방법이 좋고요. 체온을 관리하게 되면은 그게 핵심이에요. 신체 에너지가, 기의 흐름이 체온이거든요. 활성화되게 돼요. 세 번째는 현대인들이 가장 문제가 효소가 너무 부족한 음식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효소가 풍부한, 우리 조상들은 옛날부터 김치라든가 동치미라든가 된장, 간장 전부 효소를 먹었기 때문에 네. 건강하고 이렇게 전 세계 기적을 일으키는 머리가 좋은, 그다음 부지런하고 모든 것이 어떤 우수한 민족이 된 중에 하나가 효소가 풍부한 음식을 요즘 잘 안 먹어. 김치도 안 먹는 세대더라고. 그래서 그래 이제 안 먹게 되면 활성산소가 생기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병이 생기기 때문에 활성산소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효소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야만이 항산화 효소 작용이 활발해서 유전자가 건강하게 작동이 되고, 그 다음에 암 유전자가 스위치가 꺼져버려요. 그러니까 저속 노화가 되기 때문에 건강한 삶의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드셔야 되고, 이 외에도 에너지 순환에 도움이 되는 방법이 많이 있는데요. 다음 기회가 되면 우리 이성아 대표님을 한 번 더 모시고 추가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자주 나와주세요. <laughs> 같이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방엔을 통해서 삼 주 연속으로 웰 에이징에 대한 특집 솔루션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들께 강조하고 싶으신 점 있으실까요, 대표님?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내면의 에너지가 외적으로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휴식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해서 우리가 보여지는 것도 중요하고, 내면의 에너지가 외적인 모습도 완성을 하기 때문에 마인드, 그 다음에 스트레스 완화를 통해서 외모도 예뻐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중요한 이야기예요.
현대인들은 꼭 알아야 되는 게 아름다움하고 건강은 하나예요. 두 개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아름답다는 것은 관리가 잘 되고 건강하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이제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고 과로하지 않아요. 나이에 맞게 음식을 관리를 잘합니다. 그러면 생체 에너지가 풍부하게 되면은 beauty and healthy가 되고, 그 다음 하는 일들이 모든 것이 순조롭게 다 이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 관리를 잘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네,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신 선재광 박사님, 더 조각의 이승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선루션을 들어봤는데요.
감사합니다.
한의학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와 건강 정보가 필요하다면 댓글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요, 건강은 우리의 전부입니다. 정확한 건강 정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꼭 만납시다.
만납시다.
만납시다.